우리나라에 지금 중증 외상 전문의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있겠습니까? 있습니다.
저 환자 좀 보러 왔는데요.
똥구멍 같은 소리야.
신의 손? 안녕하십니까. 외상외과 교수를 맡게 된 백강혁입니다. 중증 외상팀, 중증외상센터로 거듭나겠습니다. 출발합시다! 두꺼비고 나발이고 사람부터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진짜? 아무나 수술 못해요. 그러니까 내가 하겠다고. 클리어. 반했냐?
예?
내 수술 스킬에 딱 반한 표정이라? 여기 내 구역이라고?